여러 나라의 입학식, 졸업식 문화에 대해서
선생님이 꽃을 한 아름을 받아, 받으세요.
그래서 아주 아껴 써야 돼요.
서로의 옷에 의미 있는 문구를 써주는 거예요.
한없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수한 학생에게 상도 준답니다.
오늘은 여러 나라의 입학식, 졸업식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텐데요. 한국은 보통 삼월 이일에 대부분의 학교가 입학식을 해요. 자, 초등학교에 처음 입학한다면 아이보다 엄마가 더 떨리는 날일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입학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파티처럼 열어주는 학교가 많아지고 있어요. 자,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자, 러시아는 어떨까요?
러시아는 구월 일일에 입학식을 해요. 러시아에서는 입학식 날에 부모님과 아이들이 선생님께 꽃을 드려요. 그래서 그날에 선생님이 꽃을 한 아름을 받아, 받으세요.
아, 꽃을. 꽃을 주고받는 입학식 정말 즐겁겠네요. 자, 일본은 어떨까요?
네, 일본은요, 날씨가 따뜻해지고 벚꽃이 활짝 피는 사월에 해요.
네.
네, 그래서 어, 중고등학생들은 새 교복을 입고 초등학생들도 새 정장을 멋있게 입고 입학식을 해요.
아, 그렇군요.
네, 란도세르라는 배낭 가방과 노란 모자를 쓰고 입학을 해요.
음?
아, 란도세르요?
네, 그 란도세르는 육 년 동안 계속 쓰고 다녀야 돼요.
육 년 동안이네요.
와,
네.
육 년.
되게 꼼꼼해요.
네.
그래서 아주 아껴 써야 돼요.
아, 그렇겠네요. 자, 이제 베트남이요.
네, 베트남은 초, 중, 고등학교 입학식이 구월 오일이에요.
네. 아, 네.
네, 입학식 할 때 학생들은 다 교복을 입어요.
아, 교복을 입는군요.
네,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 국가 주석의 편지를 읽어주세요.
오,
아,
네, 입학을 축하한다는 내용이에요.
아, 국가 주석의
네.
와.
편지요. 특이하네요. 자, 필리핀의 입학식은 어떨까요?
필리핀은 유월에 입학식을 해요. 그리고 특별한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캄보디아도 십일월에 입학하는데 입학하는 것 말고는 특별한 행사나 선물 같은 게 없이 그냥 오리엔테이션만 하고 학교에 다녀요.
아, 그렇군요. 두 분 좀 서운하신 것 같네요.
네.
어, 러시아 오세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졸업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국에서 졸업식은 예전에는 주로 이월에 했었는데 이제는 십이월 말이나 일월 중에 자유롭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졸업을 아쉬워하며 눈물을 흘리는 학생이나 선생님이 많았었는데요.
저도 울었어요.
음, 요즘은요, 어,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아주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러시아는 어떨까요?
러시아에서는 졸업식은 유월 달 말쯤에 진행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언제나 가능한데 유월 이십일일, 이십이일만 빼고.
음. 아, 네. 그날은 왜 안 하는 거죠?
그날은 러시아에서는 슬픈 날이라 아무 행사 진행하지 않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러시아 졸업식은 공식적인 행사 있고 거기서 졸업장을 받고 그 다음에는 경축 행사 열려요.
아, 네.
거기서는 부모님과 선생님이 상의하고 받지 아니면 모두의 같은 축제를 즐겨요.
축제를. 아, 그렇군요. 자, 일본의 졸업식은 어떨까요?
네, 일본의 졸업식은 삼월 말에 하는데요.
네.
선생님들은 보통 정장이나 일본 전통 의상인 하카마를 입는데요.
음.
네, 요즘에는 초등학교 졸업식에서도 아이들이 하카마를 입는 아이들이 많아졌어요.
음. 오.
아, 네.
네,
전통 의상 하카마를 입고 졸업식을 하는군요.
네.
독특한데요.
네.
자, 베트남의 졸업식은 어떨까요?
네, 베트남은 남자는 정장 입고 여자는 아오자를 입고 졸업식을 해요.
네. 아, 네.
네, 특이한 문화는 있어요. 네, 서로의 옷에 의미 있는 문구를 써주는 거예요.
음.
네, 네, 옷에다, 네, 글씨는
옷에다가 글씨를 쓴다고요?
에?
써요.
그러면 그걸 버려야 되는데?
아니에요. 그거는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좋은 말을 써주고 나중에 계속 그 옷은 안 버리고 네, 남겨요.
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좋은 말을 써주는군요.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자, 이번에 캄보디아요. 어, 캄보디아는 어떤 졸업식이 있을까요?
네, 캄보디아 졸업식은 보통 이월쯤에 하는데 특별 정해진 것 아니에요.
음. 아, 네.
모든 대학교 졸업식에 총리가 참석해서 졸업장을 주거든요.
아,
그래서 총리의 스케줄에 맞춰서 한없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
네. 한없이요.
네.
<laughs> 그렇군요. 그래도 인재 양성에 관심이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필리핀이요. 필리핀은 어떤 졸업식을 할까요?
아, 네. 필리핀 졸업식엔 여학생들에게 꽃다발을 주고 남학생한테는 목걸이 꽃다발을 주는 게 전통이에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우수한 학생에게 상도 준답니다.
우수한 학생에게 우수상이요.
네.
혹시 자, 멜로디님도 우수상 받아보셨어요?
네.
네.
네, 어떤 거요?
네. Most Industrious 그리고 Dance of the Year를 받았어요.
아, 대단하신데요.
네.
자, 오늘은 여러 나라 입학식과 졸업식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엔 또 어떤 이야기로 만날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파티처럼 열어주는 학교가 많이 있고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네, 베트남은 초, 중, 고등학교 입학식은 구월 오일, 오일, <laughs> 잠깐만요.
음.
네, 베트남은 초, 중, 고등학교 입학, 잠깐만요. 그 입학식을 적어.
필리핀은 유월에 입학식을 해요. 그리고 특별한 거 없어요.
아,
일본의 졸업식은 삼월 말에 하는데요.
네.
춥다.
네. 잠깐만요.
아, 네.
특이한 문화는 있어요. 서로의 옷에 의미 있는 문구를 새기는 전통이에요.
다시.
네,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좋은 말을 써주고 그 옷을 계속, 네, 네. 잠깐만, 그거.
그리고 어, 우수한 학생 그리고 우수한 학생에게 상도 줍니다.
네.
네, 그리고 우수 아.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Bizga obuna bo'ling va albatta klass borishni unutmang.
Nhớ ấn like, theo dõi kênh nhé mọi người.
Untuk cerita yang akan datang, tolong tekan subscribe dan like.
Если вам интересно, что будет в следующий раз, подписывайтесь и ставьте лайки.
បើចង់បានរឿងបន្ទាប់កុំភ្លេចជួយ like និង Share ផងណា
Kung gusto niyo makakita ng marami, please like and subscribe. Mag-subscribe!
次の話が待ち遠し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